진실게임이 시작되자 현지에게 질문하는 민경.
현지 언니한테 최종 선택까지 고민하는 이유가 뭐야? 고민되는 게 있어 보여서.
사실 민경은 이미 현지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고, 심지어 현지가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 묻는 질문에
현실적인 결혼 문제 같아 보였거든요. 응.
그때 너가 막 현실적인 문제가 사라졌다 막 이랬잖아.
내가 오빠는
왜 만났니?
유식이 비혼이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고 얘기했다.
아, 진짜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자리에서 고민이 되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봐서 왜 알면서 물어보지? 사실 너무 난감하긴 했죠.
난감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는 현지에게
다 알게 얘기를 해야 되나?
여러 가지인가?
아까 너한테 얘기했던 거.
혼자 죽지 않는 현지. 현지와 유식의 선택이 바뀌길 바라는 민경.
생각하는 게 달라서 상황이
다 바뀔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
너무 무거운 깊은 얘기라서.
노코멘트 해도 돼.
사람을 알아가는데 너무 시간이 짧았다고 생각하고 최종 선택이 중요한 결정인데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랑 대화를 많이 못 해본 것 같아서 그래서 고민이 된다고 한 거였어.
하지만 민경의 의도적인 질문에 호락호락 넘어가지 않는 현지.